네네, 대구 이영희 권사님 모셔보겠습니다. 권사님, 아유, 너무 익숙한 얼굴이십니다. 그 가게 안에서도 또 열심히 당 홍보 활동하고 계신다고요.
네. 그래서 말씀하고 목사님 이렇게 동영상 같은 거 틀어놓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애교 치야.
<laughs> 그러시구나.
네.
어머, 저렇게 해놨구나.
반갑습니다, 목사님.
우리 집사님은 이 애국운동을 어떻게 아시게 되셨어요? 처음에?
저 유튜브 보고요.
아,
목사님 방송 보고 제가 이게 계속 알게 되고 또 들어가서 자꾸 이렇게 다른 영상도 계속 보고 그렇게 해서 제가 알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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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유튜브네.
네네. 그래서 제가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 질문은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하는 말인데, 어떻게 애국운동을 아시게 되었나요? 그러면 거의 99%가 유튜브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말씀.
예, 이만큼 유튜브의 영향이 크다는 걸 아시고 여러분들이 확산, 유튜브 확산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서명운동 계속 하시는데, 대구는 우파 지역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사람들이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네.
그래도.
네, 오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요. 제가 두류공원 산책로 가서 이렇게 프랭카드를 걸고 이제 이거 홍보지를 나눠주고 이랬거든요.
<laughs> 그렇지.
나눠주면서 꼭 들어보시라고, 꼭 보시고 꼭 가입해달라고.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허경영당 아니냐. 허경영 목사니까 오해해요.
아, 이름이 비슷하니까.
예. 그건 곧 지나갈 겁니다.
네네. 그래서 아, 그거 아니라고.
네네. 그쵸.
지금 전광훈 목사님 하시는 애국운동이라고 꼭 들어보시고 가입 꼭 해달라고 그렇게 제가 이렇게 홍보지 돌리고 왔습니다. 돌리고 오고 오늘 아침에 제 옆에 지금 그 손님 와가 계시거든요.
아, 네.
한 개 받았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와! <laughs>
네.
박수. 지금 여기에 조금 전에 프랭카드가 하나 지나갔는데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이게 아주 그 구호가 좋네.
네, 이거 미군 출신. 조금 키워주세요.
예, 키워주시고 보면은 미군 철수, 어제는 베트남, 오늘은 아프가니스탄, 내일은 대한민국.
키워주세요. 확대. 아, 잘 만드셨네. 아, 굉장히 무서운 말이거든요.
이야, 저거 프랭카드 잘 붙였다 저거.
잘 묻혔다.
예.
카피도 아주 좋으신데요.
그렇지. 저런 말
국민혁명당만 다들 좀 더 크게 해주세요.
더 크게, 그렇지. 저런 걸 보고도 지나가는 국민들이 의미를 못 깨달으면 대한민국 뭐
네네.
이것도 있네. 방금 사기 정치 이것도 해주세요.
이것도 그러네. <clears throat>
이거 목사님 워딩이시잖아요. 더 크게 좀 띄워주세요.
<laughs> 사기선거, 사기방역, 사기정치. 국민혁명당이
국민혁명당이 뿌리
네네.
뿌리를.
뽑겠습니다. 잘 만드셨어요.
이야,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그 프랭카드 있는 거 붙여져 있는 걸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아, 그래, 맞다고 호응을 많이 하시고, 문재인 욕을 하면서 빨리 내려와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
저기, 두류공원 산책로 거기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곳이거든요.
네.
아까 거기.
그 안쪽에는 이제 문재인 간척하면서 제가 또 그 안쪽에 또 붙여놓고 왔거든요.
<laughs>
<laughs> 이야,
가시면서
저기 아줌마 지금 보고 계시네. 마침 딱.
세상에 문재인
이봐요.
네네.
이거 안 볼 수가 없는 위치에 다셨네.
청주
그죠?
네네네.
간첩이 문재인 특보단 문재인도 간첩. 이야.
저기 앞에 가시는 분들 홍보지 갖고 가시잖아요.
아, 홍보지 들고 가신.
거기 보이시죠?
네.
아, 여기 위치 참 진짜 좋네요.
네.
아주 센스
이렇게 하여 국민들을 자꾸 깨우쳐야 돼.
있습니다.
네네네.
점잖은 국민들을 깨우쳐야 돼. 근데 조금 전에 그 가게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가게는 아주 특이해 보니까 이게 꼭 권사님, 오,
아, 제가 권사인데요.
권사님.
네.
아이고 계급을 내가 한 개 낮춰 불렀네.
아, 그건 아니세요.
<laughs> 권사님,
<laughs> 그래서 요 앞전에 제가 이렇게 점 있는 거 있잖아요.
네,
금보석 같은 거 빼러 온 아저씨가 계셨거든요.
네,
그분은 처음에 시작하니까 이제 광화문은 깔아주시는데 이건 안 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해야 된다고 국민의힘에 가입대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로 거기는 탈당하시고 얘기하셔야 된다고 하니까 그쪽에 돈을 안 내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눕혀놓고 빼면서 계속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제 하시라고 꼭 하셔야 된다고 나라가 지금 망했기 때문에 손자 손녀들 생각하면서 하셔야 된다고 하시니까 아이고 끝내는 제가 해주겠습니다 하고 적어주셨습니다.
<laughs> 권사님이 보니까 아주 화끈해, 화끈해.
아, 참나. 국민의힘에서 빼내서!
안 되면 될 때까지.
<laughs> 빼내서!
네네. 그리고 저희 미용실에는 이렇게 목사님들 많이 오시거든요.
예.
섬기고 있기 때문에 머리 봉사로 제가 하고 있어요.
예.
목사님들께 많이 또 홍보를 하고요. 목사님들도 가입 많이 시켰습니다.
아, 대구에 사시는 우리 <clears throat> 애국국민 여러분, 꼭 미장원은 여기를 가기를 바랍니다.
네네.
<laughs> 이 미장원 지금 어디 있어요, 동네가?
<laughs>
대구 어디세요?
성당동이요.
아, 성당점이라고 돼 있
성당동. 네네.
성당동.
성당동.
그리고 또 성당동에 어디, 구체적으로 어디?
네. <laughs>
그래 찾아가지.
성당동, 신주소가요. 당산동길 71.
아, 171 한빛토탈 헤어샵.
네. <laughs> 네.
와, 그렇구나. 나도 언제 대구 가면 권사님한테 가서 머리 깎아.
목사님
저기 지금
<laughs>
오시라고 했습니다.
간판에 보니까 비만 관리도 있네요, 목사님. 비만 관리.
그런데 비만관리도 있고, 비만관리, 피부재생, 고주파 마사지도 있고 한데, 아까 그 사무실 다시 비춰주시면, 저기 뭐 이건 미장원이 아니라 이게 국민 애국운동 사무실이에요.
<laughs> 비만 관리. <laughs>
애국운동 사무실. 지금 이렇게 뭐 저 12대 정책도 붙여놓고 이렇게 여러 가지 붙여놨는데 손님들이 여기 들어와서 보시고 뭐라 그래, 이런 걸 보시면.
<laughs> 네. 이제 나라에 대해서 이제 혁명당 저희 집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매일 유튜브를 이제 틀어놓거든요. 나라TV 목사님 방송 틀어놓고 목사님들께는 그 정치 종교 분리 원칙 저번에 목사님 하셨던 거 제가 그 공유해서 또 보내드리고 틀어놓고 이제 국민혁명당이 뭐냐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국민의 힘 가지고 싸울 수 없어서 우리가 국민이 다 일어나서 전광훈 목사님 일어나셔서 한다고 그렇게 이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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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넘어가, 네,
이제 국민의 힘이 진짜 안 된다고 사람들이 똑같은 놈이라고 이제 예,
음, 하하하,
맞습니다.
가입을 많이 하시고, 예, 그렇습니다.
대구 분들은 진짜 국민의힘에 그 쓴소리 하실 자격이 있는 분들이시죠. 네, 국민의힘 버려야 됩니다.
<laughs>
예, 말 안 듣습니다. 아유.
권사님, 이 불칼 변호사님이 대구인지 아시죠?
네.
대구, 대구.
네네네. 전에 같이
대구 가서 뵀죠.
<laughs>
식사하셨죠?
네, 네, 그럼요.
네네.
지금 댓글에 채팅에 보니까 권사님하고 저가 닮았대요.
네.
<laughs> 아니, 근데 대구 여자분들은 뭔가 비슷한 분위기가 있어요. 그죠? 말투이 어떤 뭐 이런 것도 좀 있나
네.
화끈해, 화끈해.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권사님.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놀러 갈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애국, 부국 필독도서 다음 3권은 100만 부 셀러가 되어야 나라를 살립니다. 지만원 박사의 무등산의 진달래 475송이, 변희재 고문의 태블릿 사용 설명서, 우종창 대기자의 어둠과 위선의 기록, 박근혜 탄핵백서입니다. 천재 수학 박사 지만원 박사의 애절한 호소입니다. 독서하는 국민, TV 보는 국민으로 나눠지고 독서 없이 TV만 보는 국민이 많아 그 강무도한 나라가 되어 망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무등산의 진달래 475송이는 전라도 광주 시민이 5.18 반란 폭동한 게 아니고 북한군 개입에 의한 것을 학설로서 명백히 증명해 준 것입니다. 광주인들은 지만원을 핍박 대상이 아니라 명예회복시켜준 은인으로서 존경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태블릿 사용 설명서는 변희재가 아니면 못 쓰는 책입니다. 배신자, 국민 속이는 자, 범죄 증거를 인멸 조작하는 검사들, 실명 모두 실명 고발하고 있습니다. 코레기 언론의 무자비, 광란의 가짜 보도, 탄핵의 사기 조작을 촉발시킨 태블릿은 완전 조작이 드러났습니다. 어둠과 위선의 기록 박근혜 탄핵백서는 모든 게 거짓에서 시작되고 대한민국 정치를 완전 망친 정치인, 판검사, 언론인 등의 가면을 벗기고 있습니다. 절망의 망국 현실에서 용기 있는 지성인 지만원, 변희재, 우종창 3인의 책은 기적의 희망, 파란 장미가 되어 국민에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구입하시거나 도서관에서 빌려서 꼭 읽으신다면 국민각성, 분노 폭발이 되어 나라를 살립니다. 이 책 3권을 읽지 않은 국민은 속는 줄도 모르고 있는 대깨문 같은 망국의 공범이 된다는 것을 의병 신백훈 방송은 감히 호소합니다.